일 번부터 여기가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이에요. 다섯 가지 카드 중에 한 가지만 선택하시면서 한 가지 선, 금전운을 한번 마음속 깊숙이 생각해 보세요. 생각할 시간을 오 초 드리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고르셨나요? 그럼 일 번부터 오 번 금전운 해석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일 번, 일 번을 선택하신 분의 금전운을 한번 볼까요? 일 번은 음, 마이너 카드 컵 왕입니다. 컵 왕은 마음의 아버지예요. 다른 왕들에 비해서 이성보단 감성이 앞서신 분입니다. 이걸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음주가무를 좋아하십니다. 그리고 그림에서 보다시피 물에 떠 있어요, 의자가. 이걸 보면 계획적으로 돈을 쓰거나 약간 장기적으로 돈을 모으거나 이런 게 어려우신 분들이에요. 약간 기분파입니다. 물론 남을 배려하고 감성적이고 되게 친절하신 분은 맞아요. 그치만 금전이잖아요. 금전 쪽으로 보면 이렇게 아쉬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돈을 계획적으로 이다, 이번엔 얼만큼 써야겠다 이런 계획을 하셔야 되고요. 돈을 그때그때 기분에 맞게 쓰시면 안 됩니다. 자, 일 번은 이렇게 해석이 됐고요. 이 번은 아이고, 마이너 카드 지팡이 십 번이 나왔어요. 보면은 한 청년이 지팡이 열 개를 끌고 가고 있는데 굉장히 힘이 듭니다. 그리고 여기 집이거든요. 여기 집. 집으로 가는 길이 멀고 멀어요. 굉장히 금전적으로 해석하자면 굉장히 육체적, 정신적으로 많이 지친 상태입니다. 금전 때문에. 근데 저는 안 좋은 점괘가 나오면 솔루션을 해요. 하나 뽑아볼게요. 자, 이게 눈에 들어오는데요.
어, 이번에도 지팡이네요. 지팡이 칠 번 카드예요. 자기 방어의 카드입니다. 보면은 이 젊은 청년이 벼랑 끝에 있고요. 여섯 개의 지팡이가 공격을 하고 있지만 당당하게 지지 않고 버텨서 이겨내고 있습니다. 네, 그래요. 지금 굉장히 힘들고 어렵게 느껴지시겠지만 이렇게 철저하게 이 청년처럼 막아낸다면 분명히 좋은 날이 올 겁니다. 자, 그럼 삼 번 계속해 볼게요. 삼 번을 고르신 분의 음, 메이저 카드인데 여사제예요. 보면 여사제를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볼 때는 돈이 엄청 화려하고 영광이 있고 그렇게 보이지만 금전적인 부분이 약합니다. 돈이 없어요. 왜 그러느냐? 이런 걸 뽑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남의 눈을 의식해서 엉뚱한 데 돈을 씁니다. 예를 들면 비싼 차, 비싼 신발, 시계, 지갑, 명품, 뭐 명품 여자분 같은 여자분들 같은 경우는 명품 가방, 이런 건 아무 쓸모가 없죠. 남들이 볼 때는 좋아 보이지만 본인은 물론 타인의 시선에서 의한 행복도 있겠지만 정작 중요한 건 자기 자신이죠. 정말 자기 자신이 행복할 수 있는 소확행이라고 하죠. 그런 거에 돈을 많이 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남의, 남의 눈을 의식하지 말고 본인을 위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사 번을 선택하신 분의 해석을 볼게요. 마이너 카드 지팡이 왕이에요. 이 지팡이 왕은 다른 왕들에 비해서 어떻게 보면 소심하다고도 할 수 있어요. 보통 다른 왕들이, 이렇게 왕들을 커방을 예를 들어 볼까요? 커방 같은 경우도 정면을 보고 있고요. 다른 왕들도 보면은 정면을 보고 있어요. 근데 유독 이 왕은 옆모습을 하고 있어요. 그렇지만 이런 컵 왕 같은 경우, 아니 지팡이 왕 같은 경우는 치밀하고 섬세하고 계획적이면서 지략적입니다. 전략적이에요. 돈을 쓰는 데 있어서도.
돈을 허투루 쓰지 않고 계획적으로 훌륭하게 쓰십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껏 해왔던 것처럼 꾸준히 전략적으로 돈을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한 것처럼 그대로 돈을 잘 관리하시길 바랍니다. 자, 마지막 오 번을 고르신 분의 금전운을 볼게요. 오늘의 마지막이네요. 동전, 마이너 카드 동전 칠 번인데요. 이건 장인 배움의 카드예요. 보면 한, 한 사람이 열심히 이미 뭔가 펜타클 이 동전을 만들었는데 또 만들고 있어요. 이건 뭘 뜻하느냐? 처음부터 끝까지, 음, 다시 설명할게요. 처음 시작하는 마음으로 기초 단계부터 촘촘히 배우고 그래서 쭉 이어가서 장인으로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금전운으로 나왔으니까 이런 금전운으로 보면은 지금 한 것처럼 꾸준히 처음부터, 그리고 저는 투자를 좋아하진 않아요. 솔직히. 근데 투자를 하시는 분이라면은 지금까지 본인이 알고 계셨던 그런 정보, 지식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걸 다 뒤집어 엎어야 됩니다. 아, 뒤집어 엎었다기보단 난 지금 백지 상태이고 처음부터 시작하는 마음으로 배움의 자, 자세로 시작해서 그 정보, 지식, 그리고 노하우 이런 걸 처음부터 다시 시작한다는 마음으로 차곡차곡 쌓아 정립해 나가셔야 됩니다. 물론 전 투자는 권하지 않아요. 절대로. 저, 저도 물론 투자는 하진 않고요. 그렇지만 혹시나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걸 본다면 도움이 되고자 말씀드린 거고요. 그런 게 아니면 저 같은 마인드의 분들이라면 돈을 함부로 쓰지 않고 차곡차곡 그대로 모으시길 바랍니다. 그럼 좋은 날이 오겠지요.